네, 안녕하세요. 불사부입니다. 막걸리 한잔 하고 쓱 가볍게 원포인트 강의입니다. 자, 오늘 그 원포인트 강의는 어, 창공 돌파, 오랜만에 또 맨날 하는 얘기인데 뭐 굳이 또 얘기를 해야 되나 싶은데 또 새롭게 공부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창공 돌파 그 위에서 일어나는 현상들 어, 눈높이를 키우시라. 비싸 보이는 초입이 얼마나 비싸지는지 이때 연두색 화살표를 눈여겨보시고요. 신고가, 즉슨 그 기간 내 최고가죠. 최고가가 창공 위에서 나올 때 우주로 가는 그 힘을 느낄 수가 있다. 창공 위에서 지랄할 때 고래가 되는 현상을 너무도 많이 시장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동시 하나만 잘 만나도 얼쑤. 막걸리 한잔하면서 슥 가볍게 원포인트 쳐봅니다. 자, 오늘도 장중에 알려드린 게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상한가 같죠. 다 그런 자리야. 근데 여러분들 오지. 처음 보는 사람들이나 내공 약한 사람들, 어? 장중에 이렇게 올랐는데 오늘을 보고 하는 게 아니죠. 그게 더 가고 더 가고 더 가고 그걸 보는 거죠. 예, 결국은 초봉에 한 거라. 아. 자, 나중에 그거 하고 안 하고 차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죠. 자, 일단은 상지건설 봅시다. 여기 보면은 그 연두색이 딱 있어요. 연두색, 그죠? 자, 연두색이 쫙 음, 이렇게 흘러내리죠. 창공입니다. 창공. 창공. 어, 신국 라인은 세력만이 뚫을 수 있다. 어, 개인은 또 뚫을 수가 없어요. 그 신국 라인을 이렇게 운 좋게 점으로, 점상으로 뚫던 말봉, 봉으로 뚫던 지랄, 어쨌든 그 위에 걸 잘 봐야 된다는 거야. 그게 이제 십진법입니다. 신국 라인 모든 위에 있을 때 거기서 스타트되는 첫 봉, 그게 십진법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버지를 일부러 체크를 안 했어요. 여러분 참고 하나 보시라고 일단. 자, 일단은 이게 여기 있죠. 점이죠. 자, 점인데 세력들은 여기서 풀렸을 때 잡았죠. 그리고 풀린 날도 잡았죠. 그죠? 풀린 날도 잡고 또 상상. 여기서 용기 낸 사람은 투상을 먹죠. 그죠? 그죠? 어디서 상을 먹어? 이런 기술적인 거 방향에서 먹는 거지. 자, 그래서 그 여기서 잡은 세력은 병신이라는 거지. 이게 바볼까요? 아니죠. 고수죠. 그죠? 음, 그래서 이런 하나의 용기가, 이런 배움에 대한 실천이 바로 다음날 상, 뭐 여기서 팔든 여기서 팔든 어쨌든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오늘 강의는 뭐 이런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우에서 나오는 현상. 자, 우리가 이것을 점상이죠. 잡지 못하죠. 이거 하나의 예입니다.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가 뭡니까? 봉 하나죠. 봉 하나. 자, 이 봉이 하나의 장대 말봉이죠. 이게 뭘 뚫었어요? 아, 사부님 창공을 뚫었어요. 자, 한마디로 뭐냐면 창공을 뚫는 상한가방이 나온 거죠. 자, 만약에 이게 점상이 아니라 창공을 뚫고 상한가를 잡았을 때 다음날 점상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이 원리를 이해하시겠어요? 음, 이걸 알아야 하는 거죠. 아무튼 어, 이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점상, 이 점상, 자, 여기까지 보면은 결국은 며칠 만에 따블이 오른 거예요, 따블. 자, 따블을, 어, 따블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죠? 많이 오른 거죠. 근데 점상을 간다는 것은 갈 만한 이유가 있었겠죠, 당시에. 그죠? 당시에 있었겠죠. 그게 가는 방, 가고자 하는 방향, 관성이죠. 응? 자, 요거는 점상을 떠나서 하나의 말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 뚫었을 때 어떤 현상이 나오는가. 자, 운 좋게 잡았다 치자. 일주일 동안 놀고 먹고 망고땡이야. 주식 볼 게 없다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세종텔레콤. 자, 세종텔레콤 한번 과거를 봅시다. 과거. 자, 이때를 봐요. 이때를 보자고. 자, 자, 우주가 비어있어. 아무것도 없어. 태양이 여기 있잖아. 이게 맨날 태양이란 말이야. 우리는 이 우주로 가는 주식을 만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바닥에서는 그게 그렇게 될지 아무도 모른단 말이지. 근데 걔가 싸가지가 있다면은 그런 현상을 반드시 초입에 보인다는 거죠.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할까요, 사부가? 이거 존나게 관심 가지세요. 얘가 이런 현상이 나왔죠. 그죠? 근데 얘가 운이 좋았으면 여기서 바로 나왔겠죠. 그죠? 근데 결과적인 거는 이 봉 하나의 이 역할이 이런 그림 이후에 이걸 만들어내는 거죠. 이해되세요? 이거 있잖아요. 주식은 내가 사니까 바로 이런 게 나와야 돼요. 바로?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사니까 바로 나오면 그건 땡 잡은 거지. 그러나 이런 봉을 만나는 예약이 될 수 있다는 그 하나의 단초죠. 이게. 어서? 십진법. 창공우에서. 어디로? 우주. 이해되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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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의 또 있었어요. 그죠? 자, 봐요. 어? 이날 보니까, 어, 씨발, 많이 오른 거를 내가 들어갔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보니까 뭐가 돼요? 저기 점이 껌이죠. 껌. 껌이잖아, 껌. 그죠? 근데 이 진짜 밑바닥에서는 이걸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비싸 보이는 척. 그래서 신규 라인을 깔고 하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자, 그러면 최근을 볼게요. 응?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도 이게 나왔죠. 그죠? 여기 뭐가 있어요? 자주색 화살표가 있죠. 자, 이 주식이 종국엔 어떻게 됐어요? 이게 나왔죠. 따블이 갔다는 거죠. 자, 이 주식부터 뭘 해야 돼요? 관심. 우주로 갈 확률이 생겼다는 거죠. 우주로 갈 확률이 생겼다. 자, 근데 이 주식이 기다려보니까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자, 또 하나. 돈이 되는 시기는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니죠. 다 팩트 있게. 자, 최근입니다. 이건 가장 최근이죠. 여기 뭐가 나왔어요? 어? 사부님. 창공 돌파? 연두색이 나왔네. 신고가가 나왔어, 신고가가. 자, 근데 그럼 뭐예요? 이 주식 관심 가지세요. 보셔야 됩니다. 딱 했어. 근데 다음날 한 이십 퍼센트 먹었다 치자. 근데 얘가 이십 퍼센트 먹기 위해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유동현상에 뭐 나왔어요? 백오십 퍼센트 가잖아요. 그죠? 결국은 뭐야? 어디서 시작됐어요? 아, 사부님 여기서 시작됐어요. 여기서 보니까 이게 껌이네요? 그 당시에 올랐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보니까 껌이네요? 그렇다고 이게 지금 끝난 것도 아닐 수 있잖아. 그죠? 그럼 저 위에서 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대박은 고래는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포바이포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얘도 점이죠. 자, 어떤 주식 포바이포가 여기서 이게 나왔어요. 여기서 이게 가도 되겠죠. 이게 여기 있어도 되겠죠. 그죠? 근데 얘는 이렇게 하고 여기서 갔죠. 점으로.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뭘 느껴요? 이거는 이렇게 봤을 때 이건 없다고 치는 거죠. 이거 봉으로 시작했다고 봐야죠. 그럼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봤을 때는 아, 이거 있네? 그럼 이거를 종이를 쪼여봐요. 이렇게. 아, 이건 의미가 없는 거죠. 사실적으로. 이거 뭐, 뭐가 의미 있어. 이거를 붙여놓죠. 땡겨놓죠. 그럼 한마디로 뭐야? 이거 다음에 이게 나간 거죠. 이게 나간 거죠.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이건 무의미한 생각이니까. 이거를 좁혀봅시다. 그럼 뭐야? 이거 다음에 이게 나간 거죠. 이게 되세요? 자, 또 하나 알파녹스입니다. 자, 여기 나왔어요. 그죠? 어떤 게? 연두 상한가가 있죠. 자, 여기서 보면은 오, 많이 올라 보여. 맞죠? 올랐죠? 그죠? 근데 얘가 뭐야? 항상 이 라인들은 세력만이 뚫을 수 있고 세력만이 유지시킬 수, 세력만이 재돌파시킬 수 있다고 항상 얘기했잖아. 자, 어디서 관리해요? 관리를 하죠. 누가? 이 돈질한 새끼들이. 자, 그래서 넘어서면 또 나가죠. 응? 자, 이런 봉이 뭐가 된다? 우리가 봐야 될 봉이 된다. 자, 그리고 또 하나입니다. 삼성물류, 삼성물산입니다. 자, 여기 뭐가 나와요?
사부님, 섰어야 그냥 두상째인데 뚫었어요. 자, 뚫으니까 뭐야? 아, 배운 대로 했어. 다음날 상, 점, 점, 점. 그죠? 바로 사 일 만에 뭐야? 그 어렵다는 따블을 먹어버리죠. 배움의 실천이죠. 그죠? 자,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이 각도. 여기서는 이게 나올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이게 뭡니까? 배운 대로 실천했더니만 그 바로 그냥 며칠 만에 따블을 먹더라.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냥 누가 아무나 못하니까. 개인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자, 그리고 또 하나. 두산입니다. 아, 우선주죠, 우선주. 자, 아, 우선주. 와, 사부님 돌파했어요. 이만 개 삿바로 세력이. 자, 어떻게 돼요? 좆빠지죠. 그죠? 이건 볼 필요 없다는 거죠. 이게 확인되고 들어간 거야. 어? 자, 이걸 놓쳤어. 여기 뭐가 있어요? 연색이 있죠. 와, 승산이 있겠다. 이게 뭐야? 방향이죠. 쭉쭉쭉쭉쭉쭉. 그죠? 이게 답을 먹는 거죠. 음. 자, 여기서 보면, 어, 나 오늘 좀, 좀 올라섰나 봐. 여기서 보니까 뭐야? 저 밑에 있죠. 그죠? 자, 이때로 돌아가 볼게요. 이때. 자, 이때로 돌아볼게요. 똑같죠? 창궁에 연색 딱 상한가가 있죠. 들어가. 다음날 상 먹기가 어려운가요? 상을 자주 보는 이유입니다. 사부가 안 내는 것은 상을 자주 가는 이유입니다. 이해되세요? 상을 가는 원리라는 거예요. 원리를. 거기에 뭐야? 주식을 많이 접하다 보면 그게 왜 상을 가야 되는가 그런 재료적인 이유를 빨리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거는 공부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재료가 막 떠 있으면 방에 좀 많이 올려줘요. 응? 판단하기 편하게. 차트만 봐도 다 재료가 느껴지지만 그런 게 있으면 시장의 중심이 있겠죠. 자, 인멘틱입니다. 아, 참. 와, 사부님, 어, 상 먹기가 어려운 게 아니네요? 어, 그냥 사부님 배운 대로 여기 연두색이 여기서 연두색 있잖아요, 연두색. 했는데 하루 눌렀다 치니까 속상했는데 정확하게 세력은 이 라인 지지해준다는 거죠. 그죠? 갈 주식이 좋대. 안 갈 주식은 돌아서 가기 때문에 여기서 해주고 이걸 해놓고 아까 봤죠? 돌아서 가는 거 봤죠? 여기서 가는 거. 그죠? 그걸 하죠. 그럼 여기서 봐야 되죠. 이게 제대로 갈 때. 자, 이런 세력도 있는 경우도 있겠죠. 그냥 한 번씩 져줘야 되니까. 진 게 아니죠. 이것도. 그냥 이걸 확인하고 들어 실천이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이, 삼, 육지만 결국은 뭐야? 계급등이 나가잖아요. 어서 결국은 이거 하나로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따블 먹고 하는 거 보름만 참으면 잘 먹으면 대박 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의 원리로. 자, 바로 볼까요? 바로도 마찬가지로. 자, 최근 얘기입니다. 자, 어, 사부님, 그냥 쌍 먹고 기어 들어갔어요. 아, 상한가 먹기 더럽게 힘들어. 다음날 반응이 나오네. 어, 점상 먹기 진짜 힘든데 점상이 나오네요. 이해돼요? 이거 한 방에.
기술을 배웠으면 기술 실천하시라는 거죠. 싸바 그러시면 아 올랐다 쫄린다. 그럼 평생 발전이 없겠죠. 맨날 밑바닥 똥구녕만 보죠. 어? 성장을 하려면은 소액이라도 도전을 해서 자신감을 키워야겠죠. 자, 상엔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엔터. 자, 보여요? 어, 사부님, 어, 창공에 이거는 상 갔어요. 어, 창공 위에 상이나. 어, 세력만이 할 수 있는 거네요? 겨우 들어갔어요. 자, 이 주식이 여기까지 오른 동안 특별히 팔 이유가 있었나요? 자, 이거 한 방입니다. 어, 세월 가서 보니까 두세 달 보니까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먹었어. 어, 여기 있네? 어, 난 그때 상태에서 겁나가지고 쫄려있는데, 와, 이렇게 삼백 퍼센트 먹는 거구나. 와, 괜히 창공이 아니구나. 사부가 말하는 우주신법이 태양신법 별개가 아니라, 와, 이런 거구나. 감사합니다.